한화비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한화비전. 자, 요새는 좀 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한화비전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화비전 최근에 이제 반도체주 중에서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특히 요 구간에서 한화그룹주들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면서 한화만 붙으면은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때 이제 한화비전이 좀 이슈를 많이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정 기간이 이제 상당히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3주째 조정인데요. 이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지금 우리 그 반도체주를 보게 되면은 지금 반도체주들이 엄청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이 반도체주 AI 관련된 종목, 또 대표적으로 해서 이제 엔비디아 이런 종목들이 지금 쭉 빠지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우리나라 반도체주들도 막 모든 지지선 이탈하고 정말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화비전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 얘는 뭔가 다른 게 있다라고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은 세력이 좀 관리를 잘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은 반도체주가 이제 살아나면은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더 높은 상승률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요새 한화그룹주들이 강하잖아요. 근데 한화가 붙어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이때 이제 신고가를 살짝 기록을 했는데 쭉 빠졌죠. 예, 그런데 이 쭉 신고가 이후에 이렇게 쭉 빠지는 지점, 그리고 여기를 지지를 받고 있어요. 대략 21선을. 근데 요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보통 우리 정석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을 정석적으로 하면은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을 한 다음에 눌림을 주면은 그때는 꼭 공략을 해보라 라는 게 공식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주가 약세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잘 버틴다라는 거는 이 종목의 이슈가 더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올라가는 거는 아무래도 반도체주 업황이 괜찮아져야 돼요. 그래서 반도체주가 올라와 줘야지 얘도 더 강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반도체주가 최근에 계속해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기 혼자 올라가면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다른 종목이 부진하니까 아마 팔려고 하는 심리가 더 강할 겁니다. 그래서 더 높게 올리려면은 반도체주가 일제히 반등을 보여주면은 이제 그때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올리기가 더 쉬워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 반도체주들이 지금 최근에 거의 낙폭 과대 수준으로 정말 많이 빠진 종목이 많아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면 크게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비전도 그에 맞춰서 강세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이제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 동그라미 쳐놓은 요런 부분에 온다라면은 한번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런데 여기가 중요 라인인데 여기를 이탈하면 당연히 일단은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죠. 예, 그리고 나서 재접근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화비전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